그리고 플랜카드 안 걸렸어요? 학교에?
저, 제 저준 거 걸렸죠. 어, 오라고 엄청 하는데 시간이 안 돼서 못 가죠. 그 이번에 대구 진짜 감동받았어요. 진짜 그런 걸 받아본 적도 처음이고 선수로서 그런 선물을 받은 것도 처음이고 그래서 네, 너무 감사했어요. 제가 어제 진짜 팬들한테 죄송한데 그걸 안 찍고 먹어버렸어요. 그게 너무 신나가지고 예, 불러 야 케이크 먹자 해가지고 그냥 먹어버렸어요. 근데 진짜 최고예요. 그 보, 보시면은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.
오.
지금은 중앙수비 해야죠. 네, 공격하면 안 되고 지금은. 근데 좀 어, 제가 뭐 하고 싶다, 지금 공격수를 보고 싶다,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아니라 한번, 한번 해봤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은 남아요. 대학교 때까지 공격수를 하다가 프로 오면서 수비로 바꿨기 때문에 프로 무대에서 내가 만일에 어, 공격수를 했으면 어땠을까, 뭐 영향력이 아예 없었을까, 아니면 좀 해볼 수 있었을까 라는 그런 그냥 아쉬움, 그리고 궁금증 정도만 남아있고 뭐 지금 뭐 공격수를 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. 크죠? 네. 일단 유전자부터 물려주셨기 때문에 축구를 처음에 좋아하게 된 게 아버지의 그 총동창회 체육대회 가서 그때 축구하는 모습이 되게 재밌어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그때부터 축구를 좋아하게 돼서 그때가 뭐 아마 유치원 다니고 네, 그럴 때예요. 한국 아버지, 그냥 경상도 아빠 느낌 그런 느낌인데 이제 아버지가 사랑한다 이런 말씀도 하시, 하시고 저는 되게 무뚝뚝하고 좀 그런 이미지가 강했는데 사랑한다 아들아 물결 눈웃음 눈웃음 이런 따고 오시고는 살짝 저를 좀 더 배려해 주시죠. 막 전화도 통화될 때 통화하자 이렇게 바쁜, 바쁘냐 물어보고 전화하시면은 제가 바로 받으면 되는데 이번 시즌이 프로에서 첫 시즌이다 보니까 프로에서 통하는 기술이나 경기 운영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제가 수비수를 보고 있기 때문에 뒤에서 어떻게 선수들을 조종을 하고 소통을 하고 수비할 때 또 어떻게 하고 이런 부분을 많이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스타트? 스타트 라인인 것 같아요. 아시안게임을 갔다 옴으로써 조금 더 큰 기회가 저한테 왔다고 생각해요. 뭐 그것도 큰 기회였고 하지만 계속 저는 발전해 나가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가 저한테는 좋은 스타트 라인이 된 것 같아요.
경기장 안에서의 분위기가 되게 중요한데 경기를 잘 하다가도 집중력이 갑자기 흐트러지고 실점을 해버리니까 경기가 너무 어려워지는 상황이 정말 많았어요, 이번 시즌에. 어, 운이 안 좋았다면 안 좋다고 할 수도 있고 선수들이 준비가 부족했기 때문에 또 그런 운도 안 따라줬다고 생각을 하는데, 개인적으로 또 아시안게임을 갔다 와서 제가 갔다 와서 오 연패를 했어요. 저는 수비수인데 팀이 계속 실점을 하고 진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많이 화가 났고 자존심도 많이 상해서 좀 많이 흥분하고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보였었던 것 같은데, 제가 더 많은 프로 생활을 하면서 좀 더 냉정하게 나이가 어리지만 그런 거를 잘 이끌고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선수로서 목표는 A 대표를 한 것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선수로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이라고 생각을 해요. 최종 목표는 개인적으로는 그것과 오래 선수 생활을 하는 거. 그래서 제가 이동국 선수를 롤모델로 생각을 하는데, 자기 관리를 잘하고 그 나이가 돼도 어린 선수들한테 그리고 감독 코치한테 인정받으면서 오래오래 프로 생활을 하는 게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고, 앞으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멈추지 않고 노력할 것이고 어려운 상황들이 와도 이겨내고 올라가겠습니다. 수원FC 팬 여러분, 조유민입니다. 이번 올 시즌을 보내면서 연패도 많이 하고 안 좋은 분위기가 좀 많았던 것 같은데 끝까지 저희 수원에프씨를 응원해 주시고 홈 경기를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정말 내년 시즌에는 올해보다 나은 모습으로 준비 많이 해서 여러분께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수원에프씨가 되고 저 조유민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런 힘을 많이 주세요. 운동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